안녕하세요. 중기이코노미 세무회계 뉴스입니다. 기획재정부가 2022년 세법 개정안을 지난 7월 말 발표했습니다. 이번 세법 개정안 내용 가운데에는 실생활과 기업 경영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내용이 적지 않습니다. 가장 먼저 법인세 세율 및 과세표준의 구간이 조정됐습니다. 기존에는 중소기업, 중견기업, 대기업의 구분 없이 일괄적으로 과세표준별 세율이 적용됐지만 이번 세법 개정안에는 중소, 중견기업의 경우 10%의 세율 구간이 2억 원에서 5억 원으로 확대됐습니다. 또한 과세표준이 3천억 원을 초과하는 법인의 경우 세율 구간이 25%에서 22%로 인하됐습니다. 예를 들어 과세표준이 5억 원인 중소기업의 경우 현행 세법상 법인세는 8천만 원으로 계산되나 개정안에 따르면 5천만 원으로 계산되므로 현행 대비 3천만 원의 세부담이 감소됩니다. 다만 호텔업, 여관업, 단란주점업 등의 소비성 서비스업을 영위하는 중소 중견기업의 경우는 제외됩니다. 또한 지배주주의 지분이 50%를 초과하고 부동산 임대업을 주업종으로 하고 이자 배당 수입이 매출액의 50% 이상인 경우에는 당초 10% 세율 구간을 적용받을 수 없고 위와 같이 20% 세율을 바로 적용받게 됩니다. 개정된 세율은 2023년도 귀속 매출분부터 적용되므로 실무상 2024년 3월에 신고하는 법인세 신고분부터 적용될 예정입니다. 현행세법에서는 일자리 창출 및 고용 촉진을 위해 고용증대 세액공제, 사회보험료 세액공제, 경력 단절 여성 세액공제, 정규직 전환 세액공제, 육아휴직 복귀자 세액공제라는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도 전반의 체계성이 부족하며 중복 지원에 따른 비효율성이 존재한다고 평가되어 금번 개정안에서는 통합고용세액공제를 신설하고 기본공제 및 추가공제를 적용하도록 했습니다. 구체적인 개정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동안 세제혜택 지원 방식, 상시근로자 요건, 사후관리 규정 유무 등의 고용지원 제도 간 통일성이 부족하여 납세자의 혼란이 많았습니다. 금번 기본공제 내용에 따르면 일괄적으로 고용증가 인원에 대해 850만 원부터 1,550만 원의 세액공제를 적용하고 추가공제로서 정규직으로 전환된 근로자나 육아휴직 복귀자가 있는 경우 1인당 900만 원, 1,300만 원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위 세액공제 규정을 살펴보면 청년 정규직 근로자를 채용하는 경우에 최대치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도록 돼 있는데 여기서 청년의 연령이 만 29세에서 만 34세로 규정이 완화됐습니다.
다만 기본세액공제 후 2년 이내 상시근로자 수가 감소하는 경우 공제금액을 납부해야 하며 추가 세액공제를 받은 경우에는 정규직 전환일, 육아휴직 복귀일로부터 2년 이내 해당 근로자와의 근로관계의 종료 시 공제금액 상당액을 추징함으로 유의해야 합니다. 자녀가 부모로부터 가업승계 목적으로 주식 등을 증여받은 경우 일반 누진세율을 배제하고 과세가액 100억 원을 한도로 5억 원 공제 후 10%의 낮은 증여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는 가업승계증여세 과세특례제도의 내용이 완화됐습니다. 기본공제가 당초 5억 원에서 10억 원으로 증가했다는 점, 사후관리 기간이 7년에서 5년으로 감소했다는 점, 승계받은 가업의 업종을 당초에는 중분류 내의 업종에서만 변경이 가능했으나 개정안에서는 대분류 내 변경이 허용됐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현행 상장 주식은 대주주에 대해 과세표준 3억 원 이하분은 20%, 3억 원 초과분은 25%의 세율로 양도소득세를 과세하고 있으나 이번 개정안에서는 금융시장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대주주 기준사항의 지분율 조건을 폐지하고 보유금액 기준만 남겨놓았습니다. 따라서 신규 자금의 유입이 비교적 증가되어 기업의 경제활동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평가됩니다. 해당 대주주의 기준이 변경되는 시점은 2023년 1월 1일 이후 양도하는 주식부터 적용될 예정입니다. 소득세 과세표준 구간도 조정되었습니다. 2008년 이후 오랜 기간 하위 과세표준 구간이 유지되어 왔고 최근 고유가 고물가에 따른 서민 중산층의 세부담을 경감시키기 위해 이와 같이 조정됐습니다. 다만 총급여 1억 2천만 원 초과자에 대해서는 근로소득세의 공제를 줄여 세부담 경감의 폭을 축소시켜 세부담 공평성 원칙을 유지하고자 한 것으로 보입니다. 주택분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세율이 조정됐습니다. 부동산 시장 관리 목적에서 벗어나 부동산 세제를 정상화시키고 1주택자와 다주택자 간 주택수에 따른 세부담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주택수에 따라 차등적으로 적용됐던 세율 구간을 폐지하고 주택가액 기준 세율 구간이 신설됐습니다. 또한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기본공제금액도 상향 조정됐습니다. 변경된 세율은 2023년 귀속분 종합부동산세부터 적용될 예정입니다. 양도차익을 계산할 때 특수관계자에게 증여받은 자산을 5년 내 양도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증여 당시의 증여가액이 아니라 증여자의 취득 당시의 취득가액을 적용합니다. 양도차익을 계산해 양도세를 과세하고 있는데 이번 개정안에서는 수증일로부터 5년 내의 요건을 10년 이내 양도시로 요건을 강화했습니다. 해당 개정 요건은 2023년 1월 1일 이후 증여받은 것부터 적용됩니다. 그러므로 내년부터는 10년 내 양도 계획이 있을 땐 특수관계자로의 증여는 배제하는 것이 유리할 것입니다. 이상 중기이코노미 세무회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